상승 종목은 점점 많아집니다. 그리고 오르는 종목군들이 한 가지 키워드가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산발적으로 많이 움직이는데요. 그렇다면은 나눠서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찐스크린 유안타증권의 박진희 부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시장의 핵심은 뭐라고 보시나요?
네, 빠른 순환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도 시장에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이건가 하면 저거고 저건가 하면 이거고 요건가 하면 <laughs> 저거고 막 이런 정말 뭐랄까 시장이 너무 상당히 좀 빠르게 돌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한번 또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주는 LG전자입니다. LG전자 리포트 나오고 급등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좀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한 유일로보틱스도 제3자 유증하면서 지금 상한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 어제 삼성전자 후반에 급반전하면서 반도체 섹터주들을 살려주었는데요. 오늘 관련주들 상당히 강합니다. 지금 솔브레인도 급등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오늘 보시면 한미반도체, 사이맥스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진쎄미켐, 에이지테크놀로지, 코아시아 등도 급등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유진테크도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머티리얼즈도 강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부터 HPSP도 반등 이어가면서 반도체 섹터주들 반등이 오늘 눈에 띄게 좀 나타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에너지와 관련 있는 쪽에서 전력기기의 상승세는 오늘도 좀 이어집니다. LS일렉이라든지 제룡전기, LS 등도 반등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계속 말씀드렸던 두산 에너벨이라든지 전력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강세 보여줍니다만은 일부는 조금 차익실현 매물 속에 좀 밀리는 모습들도 좀 있어서 챙겨보셔야 될 것 같고, 어제부터 좀 바이오 제약주들이 상당히 좀 약세 보였었는데요. 장 초반에는 조금 반등하는 모습이었었는데 일부 종목에 조금 국한된 반등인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약세. 하지만 미용 바이오 섹터 내에서 좀 지금 메디톡스 좀 급등세에 눈에 띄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화장품 쪽도 강세입니다. AS텍 이 시간 통해서도 바닥에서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오늘도 지금 급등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그 외에 마녀공장이라든지 에이블 CNC 등 화장품 섹터주들 반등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상대적으로 좀 대형주는 살짝 좀 탄력이 떨어지는 모습 속에서 실리콘2는 정말 농담이 아니라 거의 한 달 반, 두 달 만에 거의 한 달 반이죠. 그 정도 만에 3배가 오르는 기염을 토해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차전지 섹터주들은 어제 좀 강하게 반등했습니다만 오늘은 조금 살짝 조정받으면서 눈치 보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동차도 초반에 좀 강했다가 살짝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게임주들도 지금 좀 조정에 들어가는 모습이죠. 어제까지 상당히 좀 강했었는데 오늘 좀 조정이 들어가고요. 엔터주들도 오늘 조금 조정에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시장 좀 강하고 그다음에 전력 기기 쪽들 상승세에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화장품 쪽 강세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5월 이제 말인데 5월 한 달 내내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화장품의 강세 그리고 바이오도 몇몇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리콘투는 5월 달에만 150% 올랐고요. 그리고 한국 화장품 제조나 뭐 코리아나 이런 종목군들도 50%에서 80% 사이로 한 달간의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월 달 화장품 없었으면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상승 지금 어디쯤 와 있는 건가요?
일단은 뭐 완전 초장기 소외주들이었었고, 그다음에 이제 작년부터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한 상태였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화장품 원재료 쪽 상당히 좀 강하죠. 원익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선진도 그랬었고, 선진뷰티 그랬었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AS텍도 그랬었고요. 거의 대부분이 다 이제 화장품 원료 물질 이런 쪽으로 좀 강하게 좀 올라왔었고, 또 이제 최근에 중국과의 관계 개선 때문에 또 중국 관련 되어 있었던 좀 로컬 브랜드들이 또 강하게 올라왔었고요. 그다음에 OEM, ODM 업체들도 좀 강하게 올라왔었고, 그다음에 뭐 원래 잘 가던 뭐 VT나 뭐 실리콘투나 뭐 아이패밀리 가 상당히 좀 강하게 올라왔었는데요. 뭐 실리콘투는 정말 어디가 끝인지를 모를 정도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좀 MSCI small cap 지수 편입 이슈가 강하게 좀 수급에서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재작년 기준으로 하면 한 20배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실리콘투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대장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약간 대형주들은 조금 살짝 탄력이 옆으로 누우면서 좀 약간 뭐랄까 숨고르기 접어든 모습입니다. 대형주들 노리시는 분들은 좀 숨고르기 마무리까지 좀 지켜보시고, 중소주들도 지금 약간 종목들이 약간 단기 고점 찍고 약간 눈치 보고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만들어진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좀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막 따라가기보다는 눌림목을 조금 기다려보시는 전략이 화장품 섹터에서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화장품은 지금 따라가긴 조금 그렇고요. 오히려 조금 눌림목을 기다려보는 전략, 이런 쪽으로 조금 화장품 드리겠고, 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이 또 한국은행 총재도 별로 이렇게 시기에 대한 얘기를 정확하게 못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미국도 마찬가지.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 종목들이 이번 주말부터 오히려 학회인데 미리 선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6월달 초에는 또 바이오 USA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주들은 금리에 좀 민감한 상태인데 금리에 대한 우려감이 좀 시장에서 좀 차익 실현 매물을 좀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좀 좋은 기업들은 이번 조정의 폭을 좀 활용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디서 좀 조정이 마무리될지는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제 2차 전지 튀어 오르면서 바이오 섹터주들이 좀 조정이 들어갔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은 조금 고려하시면서 다른 섹터의 반등과 반락, 뭐 요 부분을 좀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약간 바이오 섹터주들은 조금 관망하면서 좀 저점 확인하는 과정 필요하겠다. 화장품 종목들과 함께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볼 부분은 바로 반도체 강세입니다. 어제 삼성전자의 갑작스러운 강세 움직임을 어떻게 봐야 될지 많은 분들 고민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소폭이기는 하지만 재차 양봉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이 삼성전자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반도체 소부장도 들썩들썩합니다. 분위기가 어떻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건가요?
네, 어제 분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반등, 하이닉스 반락 이런 식으로 분차트가 확실히 꺾여 있었습니다. 완전히 뭘까 데칼코마니 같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외국인이 이틀 연속 강하게 삼성전자를 던지다가 오늘은 아직 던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까지 다 보험권까지 해서 나서서 삼성전자를 던졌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뭐 테스트가 조금 발열 문제 때문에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급락했었는데 또 어제 소문은 아니다. 5월 말 6월 초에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루머성인지 뭐 하여튼 내용이 좀 돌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급발진을 한 건데요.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고 뭐 다들 뭐 기사는 보셨겠죠. 하이닉스만으로는 안 된다. 분명히 삼성전자도 될 거다. 그 빈틈을 메울 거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계속 기사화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하여튼 어제 좀 돌았던 내용은 5월 말 6월 초에 가능하다 뭐 이런 하여튼 내용들이 돌았습니다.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을 챙겨보실 수가 있겠고 결국은 반도체다. 지금 아까도 순환매라고 말씀드렸겠습니다만은 너무 빨리 돌죠. 데이터 센터, AI, 뭐 발열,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뭐 인공지능 다 돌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력망에다가 지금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 어제 뭐 2차 전지까지 움직이면서 에너지원에 대한 그런 갈망이 계속 돌았었는데 결국은 돌고 돌아서 다시 또 반도체로 흐름이 넘어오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반도체도 가는 종목은 계속 간다. 지금 조정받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진테크도 거의 한 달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급발진하면서 며칠 동안 다시 고점을 넘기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솔브레인 같은 경우도 다시 또 고점 거의 한 두 달 박스권 간 다음에 오늘 한 방에 뚫어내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뭐 하나 머티리얼즈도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사이맥스도 지금 박스권 상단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 지금 오늘 동진 쎄미켐, 솔브레인이 아까 가니까 동진 쎄미켐 갔고 지금 에이디테크라든지 코아시아 같이 삼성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죠. 가온칩스까지 해서 요 세 개 반등이 나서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제부터 HPSP도 강하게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최근에 뭐 GST도 계속 올라왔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반도체도 죽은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섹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반도체 안에서도 이게 돌아가는 흐름이라서 그렇지 계속 뭐랄까 장비주들 중심으로 해서 계속 HBM 장비주들 중심으로 해서 계속 갔었고 그 안에서 좀 후발로 약간 좀 디램 성향이 있었던 종목들까지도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워낙 종목이 많기 때문에 잘 선별해야 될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삼성전자가 대장 노름만 해준다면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조금 호전될 수 있겠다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뭐라 그럴까요? 반도체도 하여튼 타이밍이 중요하다. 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반도체 강세까지 짚어봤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장 초반에는 그렇진 않았는데 점점 힘을 얻어가는 그런 종목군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로봇주들 동시다발적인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고요. 자율주행은 오늘 장 초반부터 어제 시간의 거래에서부터 현대차발 모멘텀 많고 강했습니다. 오늘 IT 쪽 눈에 띄는 종목이 LG전자입니다. LG전자 평소와는 좀 다르게 활발한 모습 오늘 장 초반에 시선 강탈인데요. 각각의 종목군에 대해서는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계신가요?
네, 역시 LG전자도 순환매 일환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LG전자 사실 한 몇 주 전부터 2분기 실적 엄청 좋다 이런 얘기가 계속 돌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전혀 못 움직였었는데요. 레포트 나오면서 오늘 레포트 빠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죠. 레포트가 나오는 종목만 가는 장세인데요. 네, LG전자 같은 경우 일단은 전장 쪽에서 2분기 좀 실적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뭐 나왔던 리포트 내용 보시면 이제 액침 냉각 쪽 데이터 센터 이제 전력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도 LG전자가 좀 핵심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술 이런 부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또 데이터 센터고 결국은 또 전력이고요. 결국은 또 인공지능인 거죠. 그래서 일단 LG전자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LG전자 보유하신 분들의 수건이 10만 원대 언제 돌파하냐였었는데 오늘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안착된다라면은 긍정적인 추세 유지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오늘 또 어제도 약간 들썩거리다 못 간 게 이제 로봇 관련주인데 오늘 두산 로보라든지 레인보우 로보라든지 그 외 뭐 로보티즈, 로보스타, RS 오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유일 로보틱스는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환매적인 측면에서 뉴로메카 SBB까지 돌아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율주행 칩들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정말 최근에 시장에서 많이 못 갔었던 종목인데요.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시장이 계속적으로 순환매 흐름이라는 거 빠르게 정말 메뚜기 떼라고 하면 그렇지만 여기 가서 뜯고 저기 가서 뜯고 계속 이렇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도 그 핵심의 그 줄기는 반도체, 인공지능 요게 핵심 줄기죠. 발열도 그렇고 전력망 확충도 그렇고 에너지 부족도 그렇고 다 요 한 바운더리에 있다라는 점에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전체적으로 좀 낙폭이 컸던 만큼 종목간 순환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2차 전지도 일단 오늘 살짝 조정이지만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는 측면에서 계속 좀 체크하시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찐 스크린, 빠른 순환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지만 그 핵심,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AI를 중심으로 한 종목군들이 여전히 시장의 중간에 자리 잡고 있다 설명을 해주시네요. 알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 다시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유안타증권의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